신광교회 모두가 마음을 모아주시고 또 물질을 모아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고 또 헌신으로 실제로 함께 동참해 주셔서 우리 이번 국내 선교를 참 잘 다녀왔습니다. 아주 잘 다녀온 것 같습니다. 네. 네. 박수를 애매하게 일부 때도 쳤는데 한번 수고하신 모든 분들께 우리 한번 박수하겠습니다. 네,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 도착해 보니까 선교를 시작하기 전부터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셨습니다. 이게 목사님의 고백이에요. 제 고백이 아니고 오탕교회 홍봉희 목사님의 고백입니다. 홍봉희 목사님이 우리 교회와 함께하는 이 국내 선교를 통해 야, 이렇게 팀워크가 좋고 이렇게 일을 잘하고 이렇게 더운 날씨에 인상 한번 쓰지 않고 기쁘게 사역하는 교회는 본 적이 없대요. 너무 감사하다고 너무 고맙다고 때마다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또 교회에 실제로 큰 힘이 되었고 큰 도움이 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한 일들을 통해 열매 맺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저 역시도 오랜만에 저희가 그 국내 선교를 오랜만에 떠났는데 오랜만에 저도 다녀왔지요. 얼마나 행복하게 다녀오고 얼마나 재미있게 사역을 했는지 집에 가보니까 사타구니에 땀띠가 났어요. 다음 날은 막 몸살이 나아지고 얼마나 그 재밌고 행복하게 사역을 했는지 모릅니다. 예, 저뿐만 아니라 아마 이번 국내 선교회 팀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이 그럴 거라고 믿습니다. 비즈니스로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휴가를 내어야 되고 바쁜 일정이 있고 심지어는 육신의 연약함이 있어 치료를 받는 중임에도 불구하고 국내 선교의 기쁨을 알기에 하나님 나라에 동참한 여러분을 통해 큰 힘이 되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을 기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복음을 통해 세상이 변화될 것을 기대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도 이루어지기를 기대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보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자신의 헌신과 수고와 노력과 낮아짐과 또 손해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열심과 사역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드리는 것은 우리 교회를 다시 선교하는 교회가 되게 하셨다라는 사실에 더 큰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모든 물질과 기도와 사역으로 기도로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마음 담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에 사도 바울 역시 누구보다 그 복음 전하는 일을 기뻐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계속 나누었듯이 사도 바울은 자신의 몸에 질병을 짊어지고 있었습니다. 연약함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눈앞에는 놀라운 큰 어려움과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것들을 핑곗거리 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복음을 의지하고 복음을 믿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쓰는 모습을 우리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에 도착한 사도 바울은 첫 설교를 계속해서 나누고 있는데, 이제까지 구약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에 대해 알지만 모르는 사람들, 하나님을 잘 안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모습이 하나님을 믿는다, 아는다 라고 자신 있게 말은 하지만 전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과 같았기 때문입니다. 이 일은 사도 바울 자신에게 사실은 먼저 해당되는 일이었습니다. 자신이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자신이 하나님을 너무나 열심히 믿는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사울로 살아갈 때 하나님을 모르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이야기했지만 자신의 삶은 여전히 썩을 것을 바라고 자신의 삶은 변화가 전혀 없고 자신의 삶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신의 욕망을 이루고자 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도 바울에게 다메섹을 가는 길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찾아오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의 삶이 변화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제 하나님을 모르는 삶을 살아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과 믿는 것이 하나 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이 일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는 것과 믿는 것이 하나 된 삶, 알면서 모르는 것 같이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여전히 썩어질 것을 향해 자신의 욕망을 향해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 그 우상숭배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쁨을 허락해 주기 위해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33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33절입니다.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오늘 말씀에서는 사도 바울이 특별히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을 믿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일으키셔서 우리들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이 일으키다라는 단어가 부활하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일으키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습니다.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 한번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로마의 백부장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처형을 집행했던 그 백부장이 성경에서 가장 처음으로 이 고백을 하는 것을 마가복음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로마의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을 담당했던 백부장은 예수님을 죽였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죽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의 속에서 터져나오는 말이 이 사람이 비로소, 이 사람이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도다 라는 고백이 터져 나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백부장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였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확인했습니다. 근데 우리 마음속에 아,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라는 고백이 터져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사실을 믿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왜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는가? 피하실 수도 있었을 테고 거부하실 수 있었을 텐데 도대체 왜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달려 죽으셨는가? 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그 일을 선택하신 것인가? 라는 질문이 백부장의 마음속에 떠오르게 됐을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 안에도 그 고백이, 그 질문이 날마다 솟구쳐 올라야 합니다. 이 질문을 답을 찾고 싶었던 로마의 백부장은 성경에는 나오지 않지만 이후의 삶에는 이 해답을 찾기 위해 여기저기를 돌아다녔을 겁니다. 부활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그 영화가 이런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시간이 되시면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 로마의 백부장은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 되는가를 찾아다녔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사도 바울도 이와 마찬가지였습니다. 다메섹으로 가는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자신을 찾아오셨어요. 분명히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자신이 그 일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누구보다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자신을 찾아오셔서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라고 직접 말씀을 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사울일 때에 왜 하나님의 아들이 부활하신 이분이 순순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는가 라는 질문을, 그 해답을 찾아 다녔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을 분명히 거부할 줄 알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을 찾아갔습니다. 제자들의 증언을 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은 구약에 능통한 사람들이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의 증언과 자신이 알고 있는 구약의 지식이 하나씩 하나씩 퍼즐이 맞춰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셨던 그 약속, 구약의 약속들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졌구나, 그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 일을 오늘 말씀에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사도 바울 역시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이 사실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살아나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습니다. 그치요? 여기에 하나님 사랑 안 믿는다고 하시는 분은 한 분도 없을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는 것을 여러분도 믿는다라고 고백하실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사랑을 어떻게 확신하며 살아갑니까? 좋은 일이 생기면 하나님이 사랑한다고 확신합니까? 상황이 풀리면, 기도의 응답이 나타나면, 혹은 우리가 원하는 바, 아니면 이 예배 가운데 우리 안에 뭔가 연애할 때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감정이 뭉글뭉글 올라오면 하나님이 사랑한다라고 확신하고 살아가십니까? 성경은 아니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하나님이 세상을, 여러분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모든 일을 동원하여 이처럼 여러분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아니하고 썩어질 것을 향해 더 이상 가지 아니하고 영원한 생명을 향해 영원한 것을 위해 살아가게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으십니까? 그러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믿는다고 고백하는 그 고백은 하나님이 나를 여전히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확신한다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아직도 포기하지 않으셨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끝까지 자신을 사랑하심을 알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심지어 성경은 에베소서 2장 5절 6절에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하늘에 앉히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배신할 때도 많고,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 될 때도 많고, 우리는 여전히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선택을 하는데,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과는 다른 삶을 살아가는데, 아니요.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확신하셨습니다. 그냥 사랑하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라고 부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딸이라 라고 믿으며 살아갑니다. 하나님과 한 가족, 끊어질 수 없는 한 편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제부터는 하나님 아버지께 이야기하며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니라. 또 한 가지 오늘 말씀은 예수님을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어요. 우리 34절, 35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으며 또 다른 시편에 일렀으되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셨느니라. 사도 바울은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셨음을 여러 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34절, 35절만 읽었는데 36절에도 37절에도 썩음 당함과 썩음 당하지 않을 것을 계속해서 반복으로 말씀을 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영원하지 아니하고 다 썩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요. 생명에서 떨어져 나가면 그때부터 썩기 시작을 합니다. 이 썩음은 죽음 이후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 죽음과 썩음은 동일한 의미의 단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그런데 우리에게 죄의 삯은 사망이라라고 말씀해 줍니다. 우리는 죄를 품고 있는 인간은 누구나 썩음 당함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의 오늘 말씀을 보니까 가장 위대한 왕이었던 믿음의 선배였고 믿음의 모범이었던 다윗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되셨습니다.
썩음을 당하지 않게 되셨다라는 것은 생명이 끝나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영원한 생명이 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여러분 느끼신 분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오늘 말씀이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에 대한 말씀인데 동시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 대한 약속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맏아들이 되신 것처럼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썩음당하지 않음이 되신 것처럼 우리도 역시 썩음당하지 않음을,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썩을 것을 향해 가지 아니하고 썩음을 당하지 않는 것, 영원한 가치가 있는 것, 있다가 없어지는 것, 욕심내어 이 땅에서 땅에 묻힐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향해 나아가는 삶을 허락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오늘 말씀은 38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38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우리는 모두 썩을 것을 향해 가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삶의 방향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평생을 썩을 것을 향해 자신을 바치며 살아갑니다. 자신의 욕심을 위해 끝까지 그것이 남아있을 것처럼 돈을 위해 자신의 명예와 자기 자신도 포기하는 삶을 살아가곤 합니다. 이 썩어질 것이라는 단어는 멸망, 파멸이라는 단어입니다. 결국에는 없어질 것, 허무한 것, 혹은 우리의 삶을 멸망시킬 것을 향해 우리는 자신의 인생을 소비하던 그런 존재들이었습니다. 죄의 유혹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죄가 주는 쾌락이 우리를 결국엔 비참하게 할 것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 죄 지으면서 죄가 주는 쾌락이 우리를 비참하게 만들 것을 모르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죄가 주는 쾌락을, 그것이 우리가 비참하게 될 것을 알지만 죄님을 위해 일어나 지친 무릎을 일으키고 그 죄를 향해, 파멸을 향해 나아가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힘입어 죄사함을 얻었습니다. 우리는 죄를 섬기지 않습니다. 우리는 욕심내는 일을 부끄러워합니다. 탐욕스러워하는 것을 꺼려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와 벗하며 살아가지 않습니다. 죄와 싸우며 살아갑니다. 왜 이렇게 나는 욕심이 많을까? 왜 나는 여전히 그릇된 길을 걸어가고 있을까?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썩어질 것이 아니라 썩지 않을 것을 향해 날마다 날마다 걸어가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을 절대로 당연시하게 여기지 아니하고 죄와 동행하는 것을 부끄러워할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썩어질 것을 향해 달려가던 삶이 아니라 이제부터는 썩음당하지 않을 것, 영원한 것을 기뻐하고 그것을 향해 달려가는 인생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뜨거운 날씨에도 국내 선교를 간다는데 자신의 시간을 드리고 자신의 헌신을 드리고 자신의 삶을 들여서 우리가 다녀오지 않았습니까? 제가 너무 심각한 이야기를 하고 있나요? 비즈니스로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휴가를 내어야 되고 바쁜 일정 가운데도 심지어는 육신의 질병이 있어서 치료를 받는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 나라 선교가 기뻐서 그 영원한 것이 기뻐서 그 길을 우리가 함께 다녀왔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이 기쁩니다. 복음을 통해 세상이 변화될 것을 기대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질 것을 여전히 믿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기 때문에 자신의 헌신과 수고와 자신의 손해도 아깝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이제부터는 썩어질 것이 아니라 썩지 아니하는 것, 영원한 것을 사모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은 중요한 사실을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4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사도 바울의 설교가 끝났음에도 많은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 이방인들이 그 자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바울과 바나바에게 다음 주에도 우리 회당에 와서 말씀을 전해 주십시오 라고 간청을 했습니다. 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했습니다. 그들 안에 소망이 일어난 겁니다. 야, 우리도 저렇게 살아가 보고 싶다. 바울이 전해주는 그 복음의 메시지에 그들이 다시 힘을 내게 되었습니다. 다른 인생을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는 그들을 향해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라는 말은 그들이 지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 그들이 소망이 생기고 하나님을 기대하게 되고 그 복음의 메시지가 기뻐서 그대로 살아가고 싶은 꿈을 꾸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드리면 다시 소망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근데 나 다시 한번 살아볼게요. 하나님 다시 한번 썩어질 거 아니고 하나님이 알려주신 그 썩지 않을 거 향해 살아가 볼게요. 근데 나 욕심 너무나 많아요. 나 너무 연약해요. 하나님 나에게 은혜 베풀어 주세요. 그런 소망이, 믿음이, 기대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일부 때도 아멘 소리가 적어서 제가 이럴 때는 아멘을 크게 하십시오 그랬는데 여러분 소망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어떻게 살아가는 삶이 복된 삶인지 우리는 예배 가운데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했기 때문입니다. 비록 우리 안에 갈등이 있을 수는 있어요. 하나님, 내 현실은 쉽지 않아요. 그런데 그래도 용기 내 볼게요 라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 보고자 하는 소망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죄의 뿌리가 깊어서 날마다 썩어질 것을 기뻐하고 있습니다. 여기 한 사람도 썩어질 것이 기쁘지 않은 사람이 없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는 썩어질 것이 아니라 썩지 않음을 우리가 남기기를 원해서 하나님 앞에 가지고 마지막 날에 하나님 보십시오. 내가 얼마나 돈 많이 벌어왔는가. 하나님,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이 복 주셔서 얼마나 큰 집 샀는가 보십시오. 그딴 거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하나님 나라 위에 하나님 앞에 결산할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영원한 것을 그토록 사모했습니다 라고 드릴 수 있는 그 일들을 우리는 꿈꾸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항상 있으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 수 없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날마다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는 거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 메마르고 건조해진 곳을 우리가 사막이라고 부릅니다. 사막이 원래부터 사막인 게 아니라 원래는 좋은 땅이었습니다. 근데 그 사막에 물이 공급되지 않기 때문에 사막이 된 겁니다. 아주 좋은 땅에 물이 공급되지 않기 때문에 그 땅이 메마르고 건조해지고 사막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없어서, 우리가 연약하여, 우리가 힘이 없어서 우리가 사막이 되었다라고 착각하는데 아닙니다. 땅은 좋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니까요.
안 믿으십니까? 하나님 자녀예요. 누가 뭐라 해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보고 나는 너 포기하지 않는다. 나는 여전히 너 붙들고 있다. 너를 통해 내일 이룰 거라. 그렇게 약속하십니다. 그런데도 사막과 같다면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공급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썩을 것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겁니다. 욕심을 향해 여전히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있을 때 소망을 갖습니다. 믿음을 갖습니다. 기대합니다. 하나님이 도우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실제로 도우십니다. 우리는 예배가 끝나고 정문을 나가면 또다시 수많은 일들을 만나게 될 겁니다. 그 일들 가운데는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일도 있고 감당하지 못하는 일도 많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막을 초원으로 만드시는 하나님과 함께 해야 합니다. 하나님도 이 일을 간절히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항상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라. 너를 통해 내 일을 이룰 것이다. 나는 아직도 너 기대하고 있다. 나는 네가 내 영광을 나타낼 것을 나는 믿고 있다. 너에게 내 나라를 맡겼다. 너를 통해 내 일을 이룰 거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에스겔 37장에 보면 유명한 그 에스겔의 환상이 나오지요. 그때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셨어요. 하나님의 신이 에스겔에게 임하십니다. 그러면 에스겔이 그 천국과 같은 삶이 이렇게 펼쳐지고 좋은 일이 일어나고 아름다운 장면이 나타날 것 같은데 하나님의 신이 에스겔에게 임하여 에스겔을 처음 데려나간 곳은 사막의 음침한 골짜기였습니다. 마른 뼈들이 가득합니다. 사방을 둘러봐도 생명을 볼 수가 없고 마른 뼈와 죽음만 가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물어보십니다. 에스겔아, 마른 뼈들이 살아날 수 있겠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마른 뼈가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삶이 다시 회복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가정이 다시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우리 교회가 더욱 힘을 낼 수 있겠습니까? 그때 에스겔이 이렇게 고백을 해요. 주께서 아시나이다. 주님만이 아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면, 하나님의 뜻에 맞다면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또 에스겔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정말 믿는다면 네가 마른 뼈들을 향해 내 대신 이야기를 해라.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마른 뼈들아, 다시 살아날지어라. 그렇게 말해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처럼 마른 뼈들아 살아날지어다 말했더니 마른 뼈들이 연결되고 살이 다시 붙고 다시 힘을 얻고 생기가 부어지고 그들이 큰 군대가 되어 일어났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에스겔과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을 통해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삶의 자리를 회복하고 일으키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통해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이루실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을 그 일에 사용하실 것입니다. 마른 뼈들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마른 뼈들아, 살아날지어다. 하나님은 하실 수 있음을 믿고 썩음당하지 않을 것을 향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와 역사와 회복과 능력이 우리의 삶에 우리를 통해 하나님과 함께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